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우, 맛있는 냄새.
와, 진짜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우, 맛있는 냄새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아, 술무, 술미 갖고 왔어요.
순무 갖고 왔어요, 순무. 어머. 아, 내 친구 카니 프랑스인이에요. 프랑스인이고, 어.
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원래 에너지가 좋은데 어머님들을 너무 부끄러워해. <laughs>
차라, 차, 차라, 아, 헤이! 어머님들 너무 진짜 만나고 싶었어요. 네.
그래서 순무를 오늘 뽑았는데, 아, 순무가 잘 자랐고, 근데 비가 많이 와서 뭐 안 좋은 것들도 많더라고요. 음, 빨리 뽑았어야 되는데.
그래도 잘 됐어요.
어, 막 큰 것도 있고.
아, 이거 뭐야, 처음 심은 건데 이러니. 내년에 또 심으면 얼마나 잘하시겠냐고.
그러니까요.
처음 했는데. 근데 궁금해요.
네.
어떻게 한국 남자를 만나서 결혼에 골인을 했어요?
혹시 온라인 앱 알으세요?
예. 엎어, 엎어.
아, 온라인?
아, 예, 예, 예.
아, 온라인. 아, 온라인 앱으로 만났어요.
온라인 어플?
너.
내 거.
내 거.
응, 내 거.
어허. 너는 내 남자.
너는 내 남자.
남자.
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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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오, 오, 오. 맞는데, 아싸.
아, 십일월 이십삼일.
십일월, 어, 진짜요?
네.
와, 축하해요. 오! Please invite me.
오, 어, 어.
I will sing. 아레가로 살아줄게. 에레가로 살아줄게. 에라로 나나 축하합니다.
아유, 아유, 거기도 잘해.